건물 팔면 세금 수억 원 나온다고요? 그 세금 안 낼 수도 있습니다. 방법은 바로 부동산 현물출자. 현물출자는 부동산을 법인 자산으로 변환하는 겁니다. 그냥 팔면 양도세가 확정되지만 법인에 출자하면 양도소득세가 2연, 즉 팔 때까지 밀려요. 지금 당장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. 게다가 법인은 이 부동산에 대해 감가상각이라는 걸 적용해 매년 일정 금액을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어요. 결국 법인세까지 절세되는 거죠. 예를 들어 시세 60억 원짜리 건물을 감정평가받아 법인 자산으로 출자하면 현금 없이도 자산 60억 원짜리 회사를 만들 수 있어요. 자금 없이도 신용과 자산을 확보하는 방식입니다. 그리고 법인으로 만든 이후에는 건물 유지비, 수리비, 보험료, 심지어 대출 이자까지도 법인 비용으로 처리 가능해요. 즉 개인 자산일 땐 그냥 나갔던 돈이 이제는 절세 구조로 바뀌는 거죠. 결론은 간단합니다. 부동산 그냥 들고만 있지 말고 현물 출자 구조를 짜서 절세 자산으로 바꾸세요. 이게 진짜 부자들이 돈 버는 방식입니다.